아이고야, 아이고, 으쌰 올라갔다, 올라갔다. 이 새끼야, 어디 갔어? 어, 자꾸 어디서 이렇게 부어들이 만들어진 거지? 돌아버리겠네새끼들아으쌰으쌰으쌰 으쌰! 얘는 얘는 살리고. 이지샷이 뒤질라고 그냥 환장을 했지 그냥, 어. 어디 갔어 이새끼 대장 새끼. 어이구 꺼져 있었는데 짜증있이 새끼야. 대장 어디갔어 대장 대장 나와 이새 ㄲ 야 으이구 ㅅㄲ야 그 때문에 내가 얼마나 개고생했는데호성버스에서 이... 며기차를 찾아 버스조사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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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Eugene, those buses are long gone. Any chance you know where they went? Uh I don't know. Radio chatters all over the place. I can't figure out where they're headed. Wait, wait. You're tapped into the DUP right now? How the hell'd you pull that off? Uh, oh. Just this phone app I've been tinkering with. Whoa. Here, I'll send you a link. Okay, got it. Uh, so, what's it do? It's a signal tracker. You can listen in on the DUPS communications, but the cool thing is you can also, also use it to pinpoint the direction the signal's coming from. Man, I think I'm gonna have to take this thing out for a test drive. Throw right into a goddamn ambush. It was definitely wrong. We were able to get clear with our cargo, but we lost contact with the others. No, Eugene, <laughs> I got something. I told you. No idea on casualty figures. But we also lost ATC. Even had a couple. Boy, I smell. Lights are starting to flicker. I better get some more power. Don't <laughs> I'm telling you, whatever the hell it was is still up there. It's like nothing else I've ever heard before. You need to send out some goddamn heavy reinforcements now. 고치고대고대고지대 오케이. 뭐뜻자 하하. 내가 하고 Never get 오케이. 예. 우 오우, 다시 다시, 다시 돌 아이, 첩, 협동작하고 있대. 오 미치겠네. 아, 왜 이렇게 방어약이야, 개네 뭐만 하면은 이제, 헐이렇게우어 후후! 허한명한 명씩 제거해놔야죠. 어, 근데 너무 많네. 인간적으로 너무 많네. 하고 있을 거이 우쌰. 후우. 어떡 갔어? 있다. 첫 번째 제소 호송 버스에서 매개체를 찾으십시오. 어디냐? 아 여기다. 어? 아 여기다. e m Somebody must h a 쳤다라. You're new. Sorry, I got o 우후! 따라올 때면 따라와봐라 이 새끼들아 가 돌려야지. 나 와봐라 병신아. <laughs> 난 언제라도 언제라도 그거 할 테니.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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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마리야. 야, 이 3대 1, 비겁한데? 어, 이 자식들 비겁하게 말이야. 3대 1을 하고 말이야. 야, a n 짜리짜리 네. 엄머이짜리짜리 짜리 짜리. 우후 어이구야 아퍼 이 자식들아 아이고. I found that first bus, but it's empty. There were three on the overpass, so that means there's still two out there. Hey there fan of mine, you still there? Uh-huh. set setback and you hang up on me. Some fan you are. Woohoo! 올라가서 일단 신호 추적을 합시다. 어? Oh, oh, 잠깐만 잠깐. 네온사인 네온사인 사인 네온사인, 네온사인, 네온사인. 어디 갔지? 후후! 일단 고지대로 올라갈 수 있는 장소를 마련을 해야겠다. 나미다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 여기, 풀어줘야겠다. 풀어주고. 의심자 해방. 이제 헬기까지 쳐오네. 여우 좋아, 좋아. 내가 바라던 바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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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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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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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올라가서 해결을 보자. 뭐야, 헬기 안 쳐? 에이, 시시하고. 시시하고만. 어, 아니네? 이쪽인데? 어 이쪽이다 이쪽이다 오케이 이쪽이다 이쪽인 것 같은데. 어 okay, 아. 와우 검 꽂혀있네 아까 맨 처음에 does. 본 거랑 똑같네 고지대로 이동하십시오 일단 고지대로 이동해서 오케이 아 아니야? 고지대가 아닌가 본데 여기. <laughs> 고지대로 이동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 오케이, 여기가 딱 좋겠다. t h e r e in low. 여기에 대행진을 보여드리죠. 우 i n c o m 비행기? 오 어디지? 어디야? 400지 사벽... 저...쪽인데? 고지대로 이동하라. 고지대로 이동하라. 고지대로 이동하라. 고지대, 고지대, 고지대 이동잼. 어우 오랜만에 인간의 물건을 써보도록 할까? 네온 없어. 데온 데온 써야겠다. 기본적인 그게 없네. 오케이. 고향갈비 저있다 또. <laughs> 고향갈비. 남이다 님, 한글 간판 보여 드릴까요? 한글 간판 여기 있습니다. 고향숯불갈비. 어, 세상에나. 게임 속에서 한글을 찾긴 처음이야. <laughs>

우후! 예아! 어디 갔어, 이 씨X? 정신을 못차고구만 하지? 정신을 못 차렸어, 이씨가 오케이. Okay. 진짜 이 새끼야. 어디 갔어, 이 새끼가. 뒤질라고, 이 새끼들이 그냥. 난장판이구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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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나 잠시 토끼도록 하고 있어. 알아서 그거 하겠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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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이 뒤질라고 이 새끼들이 얻을 듯 하다, 이지 아, 제 제가 왔네? 중갑 보병 이 왔네? 아씨, 이 안돼! 나 때문에 달리도, 전타들아나좀 지키도 어디 갔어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진짜. 아 어, 씨, 정신이 하나도 어! 정신 없어! 정신없어, 진짜! 와라. 다이다이로 떠주마. 어, 진짜 더럽게 정신없네. 왔다! 아 진짜 더럽게 많네 진짜 아캔 금수 좀 높여야겠다 안되겠다 뽕아 뭐하는겨 안돼안돼안돼안돼 돼, 안 날라가면 안돼 날라가면 안돼 날라가면 안돼오 힘들었다씨. 연기 없어야지. 아안 되겠다. 아우 씨 짜증나 진짜. 우와. 어 짜증나 안 되겠다. 워뭐워워 어디갔어 오후 진작 이럴거야 연기흡수 연기흡수 강화를 많이 했더니 원어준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뭐야 어디갔어 허